네, 그럼 이번엔 그 가계, 우리 한국의 가계부채 상당히 심각하죠.
네.
그 가계부채, 뭐 한국만이 아니라 또 중국은 사실 코로나 이전에 엄청난 그 기업부채 문제가 있었고, 그다음에 뭐 미국도 마찬가지죠.
네.
그 좀비 기업들, 특히 그 뭐지, 그 셰일오일 기업들의 어떤 그 부채 문제, 이런 것들이 상당한 이슈였잖아요.
예. 네. 예. 네, 네. 네, 네.
예, 이 부채, 이 어떻습니까? 일단 한국 먼저 살펴보면.
네, 일단은 제가 책에다가는요, 이천이십일 년 경제 이슈로서 부채 경, 부채 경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 경제를 또 다른 이름으로 부채 경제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데, 왜 그러냐면 경제 주체들, 가계, 기업, 정부, 트리플 크라운, 가계, 기업, 정부 모두 다 과다 부채에 빠져 있다. 굉장히 중요한 이슈죠. 어, 요약하자면 정부는 소위 이 코로나십구의 충격으로부터 대응하기 위해서 소위 사 차 추경까지 했고, 또 이십일 년 재정정책 계획을 이미 발표했는데 그 내용 자체가 세출보다 세입이 적어요.
음,
계획 자체가, 목표 자체가 재정운용 계획상에서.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코로나십구 전에, 전에도 이천이십 년 재정계획도 세입이 세출보다 적었거든요. 근데 막대한 예산을 또 썼잖아요. 사 차 추경은 우리나라 역사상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로 처음입니다. 네 번 추경한 것은. 그만큼 막대한 예산을 쓴 건데 육십조 원이 넘게 썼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지디피 증가폭이 이십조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에서 십구 년 이 퍼센트 성장했는데 그게 약 이십조 원 정도 증가한 거거든요. 근데 육십조 원 이상 추경으로 쓴 거예요. 그러니까 막대한 예산을 쓴 거죠. 물론 불가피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충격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근데 이제 정부가 과다부채에 의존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만약에 다른 충격이 있을 경우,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말고 다른 충격이 또 있을 경우, 그때는 이미 다 끌어들였을 만큼 썼는데 그때는 어떻게 대응할까? 사 차 추경할 만한 여력이 있을까? 만약에 그럴 경우, 오진 않아야 되겠지만, 그런 면에서 이제 정부 부채 문제 심각한 거고요. 두 번째 이제 기업 부채인데, 기업 부채는 되게 재밌게도 중소기업들의 부채 문제가 심각합니다. 전체 부채, 기업 부채 증가 속도를 보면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부채 문제가 심각해지는데, 그래서 만약 코로나십구가 이천이십일 년 내내 지속될 것이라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쯤에는 많은 중소기업들의 도산 이런 것들이 가장 우려되는 영역이고요.
음,
마지막으로 가계부채는 너무나 잘 알다시피 이제 천칠백조 원을 넘어섰죠. 근데 가계부채 규모가 늘어나는데 규모의 증가 속도는 주춤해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왜냐하면 이제 가계대출 규제 때문이죠. 우리 십억짜리 집 갖고 있는 분이 십오억짜리 집으로 바꾸겠다.
음.
그러면 오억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죠.
부채에 의존해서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대출 규제들이 강화되고 특히 부동산 거래량이 엄청나게 줄어들어요. 그런 과정에서 전체 가계부채에서 금융권 부채만 가지고 봤을 때 육십 퍼센트 정도가 주택담보대출인데, 아, 주택담보대출이 이제 위축되기 때문에 가계부채의 증가 속도가 현격하게 둔화될 것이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가계부채 문제를 다 분석해 보니까 뭐 잣대가 있습니다. 가계부채 괜찮냐 안 괜찮냐를 판단하는 연체율이라든가 부채, 어, 부채 비율이라든가 부실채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범용화된 그 잣대가 디에스알, 채무상환 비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소위 여러분에게도 적용하시면 좋을 텐데 이렇습니다. 아, 분모에 가, 가계 소득을 둬요. 가처분 소득, 가구 합산 소득을 두시고 분자에다가 원금과 이자 상환액, 원리금 상환액을 두세요.
음.
근데 이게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면 고위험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를 넘으면 위험군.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이내는 그래도 안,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안정군이에요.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 부채에 의존해서 투자할까, 재테크할까, 집 살까 이런 고민하실 때 특히 여러분들이 연배가 많으시다면 더 안정적인, 예를 들어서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 대출하시는 게 합리적이어 보이고요. 조금 더, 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계속 소득이 안정적으로 있을 거야 하는 분들은 조금 더 도전적으로 삼십 퍼센트까지 의존할 수는 있는데 사십 퍼센트 이상은 굉장히 위험하다. 이게 정부의 가이드라인이기도 합니다. 이게 채무상환 비율인데요. 채무상환 비율로 봤을 때 소득 분위별로 보면 일 분위 저소득층의 채무상환 비율이 현격하게 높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 어, 종사상 지위라고 하는데 어려운 표현이죠. 어, 자영업자냐 임금 근로자냐.
음.
임금 근로자도 상용, 일용, 임시 근로자로 나누고요. 자영업자도 이제 고용주, 자영자, 무급가족 종사 이렇게 나눠요. 어쨌든 이게 자, 어, 종사상 지위별로 구분하는 건데, 근데 임금 근로자보다 자영업자의 가계부채 수준이 굉장히 심각해요. 채무상환 비율이 고위험군이 굉장히 많아요.
코로나 이후 더 심각해졌겠죠. 지금 뭐 이렇게 장사가 안 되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이미 언론에도 그런 인터뷰를 몇 번 그 언론으로 나간 적이 있는데, 어, 가장 중요한 이슈가 이천이십 년 하반기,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많은 자영업자분들의 폐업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월세 못 내서 힘들어하시는 자영업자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부채 의존해서 사업하는데, 그러면 원리금 상환도 해야 되고 월세도 내야 되고, 그럼 매출이 지금 이런 고정비를 탕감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에요. 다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니까 아, 소위 이제 임대차 계약 기간이 있는 동안까지는 그냥 사업을 영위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살아가는 건가 살아내는 건가, 이, 이거에 대한 구분이에요. 굉장히 안타까운데 자영업자분들이 굉장히 힘드시고요. 그래서 이 임대차 계약 기간이 종료되는, 평균적으로 종료가 많이 되는, 그게 코로나십구가 소위 이, 삼월에 시작됐잖아요. 그로부터 한 일 년 정도가 지나면 상당히 많은 이제 폐업자분들이 생겨납니다. 그럼 이제 공실들이 당연히 많아지겠죠. 그럼 부동산 경기에도 충격을 주겠죠. 이런 문제도 또 가계부채 문제에서, 가계부채 문제의 핵심은 저소득 자영업자, 영세 자영업자다 라는 것을 이제 판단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상업용 부동산의 어떤 하락세, 이건 뭐 전 세계적인 현상이잖아요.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네.
그러니까 전 세계의 어떤 자영업자들, 이 상인들은 다 어려운 상황인 거니까.
네. 그렇죠. 예.
아, 그런데 이제 특히 한국은 그 이전부터 이 가계부채 문제가 계속 이어져 왔었기 때문에, 예, 이게 더 이제 심각해질 수 있다는 걸로 이해를 해야 되겠네요.
네. 네. 네, 제가 이 부분은 우리 그 정부에서 또 공공기관에서 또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보신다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정책 의사결정을 하는 공무원분들 또 공공기관에 계신 분들은 사실 이 경제적 충격을 덜 체감하세요.
그렇죠. 일단 대기업에 있는 사람들도 잘 못 느낄 거예요.
대기업도 그렇고.
음.
왜냐하면 제가 몇 번 강조했지만 경제적 충격은 없거든요. 심리적 충격이라든가 여가를 못 간다, 뭐 여행을 못 간다, 이런 충격이지 경제적 충격은 없어요. 근데 특히 자영업자분들은요, 정말 월세 좀 내게 해주세요. 정말 울분을 토로하세요. 정말 심각합니다.
그렇죠.
심각한 걸 제가 강조하고 싶고요. 또 몇몇 코로나십구의 충격이 해소되지 않은 산업, 예를 들면 뭐 항공산업은 아시잖아요. 다 여행업, 면세점업 다 아시죠. 그런데 항공산업만 있는 게 아니라 항공 서비스가 전달이 되려면 소위 여러 공급사슬에 있는 value chain에 있는 다른 기업들이 있는데 기내식 서비스 제공하는 기업도 있습니다. 지지케이 같은 기내식 업체들은요, 한때 오만식 정도 납품하는 일일 그런 기업들이 천식 납품하고 그래요.
일일.
그러니까 얼마나 큰 충격이에요. 그럼 그 종업원들은요, 무급휴직. 근데 무급휴직자들은 어떻게 견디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충격이 정말 대단하다. 물론 체감하지 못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런 충격이 있음을 인지하고 우리 경제정책을 꾸려나가야 되지 않나. 그런 분들의 부채 문제가 특히 심각하다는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음, 네.
그 어떤 분들은 이러한 부채 문제, 그러니까 결국 그 이런 부채들, 그러니까 수입은 없으면서 이자는 나가야 되고 월세는 내야 되고, 이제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다 보면은 있는 거 없는 거 다 팔아서 빌려서 또 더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다가 못하면 이제 결국 손드는 건데, 그 마지막 단계에서 일단 또 부동산 가지고 있는 집들을 다 내놓는 거 아니냐.
네. 네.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부동산 그 충격이 오는 거 아니냐.
네.
예, 뭐 급락, 하락, 폭락 뭐 이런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우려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부동산 시장 문제를 좀 판단하려면 좀, 좀 시간이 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주는, 그러니까 제가 타겟으로 하고 있는 그 변수는 아파트 매매 가격입니다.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이라는 지표를 놓고 보면 무엇이 이 지표를 움직일까? 네, 무엇이냐면 한 가지가 거시경제 변수들인데, 뭉텅이가 그 중에 가장 강력한 변수가 금리죠. 그럼 금리는 어떻게 움직일까부터 사실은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너무나 잘 알다시피 제가 이천이십 년 경제전망책 십구 년에 낼 때도 이천이십 년에는 역사상 우리나라 가장 낮은 기준금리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는 표현을 제가 썼었어요. 여러 차례. 근데 이제 코로나십구 충격 때문에 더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있었던 거죠. 이 부분은 저도 예상하지 못했죠. 아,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겪고 있는, 경험하고 있는 이 기준금리가 소위 홍익인간 이래로, 단군 이래로 가장 낮은 금리, 예, 최저점인 거예요.
최저점.
근데 이 기준금리가 언제까지 유지될까? 지금으로서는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이 기준금리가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도 그렇고 선진국들도 그렇고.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 안에 단기간에 회복되지 않아요. 제가 지난 다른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도 영 점 오 퍼센트, 영, 영 퍼센트 제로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이천십오 년까지 끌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단기간 안에 금리가 정상화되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금리가 유지되긴 하는데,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천이십 년 한해 기준금리 인하가 굉장히 빅컷으로 이루어졌잖아요. 이때 자산가치가 올라간 거죠. 그러면 이 금리가 유지되는 것만으로는 자산가치 상승 효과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물론 인상하면 하락으로 가지만 이거는 큰 요소가 아니라는 거죠. 뭐 부동산 가격이 유지되길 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쨌든 금리가 저금리 기조가 유지되는 것만으로도 어, 그래도 이것은 중의적이다, 긍정 부정이 아니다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음.
낮은 금리 그 레벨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금리 조정이 중요한 거죠. 낮아지느냐 올라가느냐 움직임이 중요한 거다. 근데 낮은 금리를 계속 유지하기 때문에 이건 별다른 변수가 아니다. 지금까지 상승세를 이어온 게 금리였다. 이렇게 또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그 모든 기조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항상 만에 하나를 생각하는 거니까, 그 연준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인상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그 말을 어떤 분들은 그 약속처럼 생각을 하지만 사실 그 약속은 아니라 전제 조건이 있잖아요, 몇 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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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근데 이제 펼쳐지는 여러 상황들이, 어, 지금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우리 조금 전에 빚 얘기하다가 말했지만 뭐 기업 부채, 기업체들의 문제, 그러니까 그, 어, 뭐라 그럴까요?
예. 음. 네. 예. 음.
우량 기업들이야 저금리로 자금 조달을 하지만 부실 기업들의 회사채 금리는 엄청나게 또 높잖아요.
네. 그럼요.
이러저러한 일들로 인해서 불안정한 어떤 요소들이 발생이 되고 금리로, 금리의 인상으로 올라가게 됐을 때 그때는 또 생각하지 못하는 충격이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만약에 어, 가파른 기준금리 인상이 있다라고 전제를 하면 굉장히 많은 또 혼란이 초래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동안 기준금리를 유지하는 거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또 막대한 부채에 의존하는 기업들, 어, 그런 기업들에 대한 어, 회생도 중요하기 때문에 금리를 인상하기 어려운 거라고도 볼 수 있고요. 경제 회복, 소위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라도 낮은 금리 환경을 만들어야 나머지 여건도 같이 맞물려야 되지만 기업들이 투자하고 또 고용도 창출되니까 거시경제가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소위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기준금리는 지금과 같은 상황의 전제에서는 이천이십일, 이십이 년까지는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우리 자산시장의 폭등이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그러니까 우리가 인플레이션이라는 현상을 이제 좀 그 몇 가지 우리 주요 그 물가 오- 오르는 요소들은 빼버린 상황. 그러니까 정부에서 그 이건 뭐 미국이나 뭐 이런 뭐 근원 인플레이션이라든가 이런 것들 보면은 주요한 것들은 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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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집값이나 뭐 오일, 뭐 에너지 값이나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네. 네.
근데 이 전체 우리가 그 접하는 여러 가지 모든 어떤 그 상승 요소가 있는 어떤 가격 그 요소들을 다 집어넣으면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지금 현재도 발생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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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너무 좋은 <laughs> 말씀 주셨는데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라는 지표는 한 사백팔십여 가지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 변동분을 반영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 근원 물가 상승률 같은 경우는 더 축약된 범위죠. 뭐 에너지라든가 이런 것들 빼고. 그런데, 어, 지금 말씀하신 이야기는 자산 가치, 예를 들어서 국제 금가격. 국제 금가격은 역사상 가장 높은 고점을 기록하지 않았었습니까?
주식시장도 그렇고요.
그렇죠. 주식 가격.
음,
그리고 부동산 가격도 지금 계속 고공행진하니까 더 중요한 게 저는 뭐냐면 전세 가격입니다.
음, 그렇죠.
전세 문제가 정말 심각해요. 낮은 금리가 유지되니까. 전세 문제 좀 이따 다시 다뤄보면 좋을 텐데, 이런 자산 가치라든가 자산 시장의 가격 상승세 이런 것들을 같이 반영한 지표로 본다면 지금 디플레이션이 아니라 오히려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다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자산과 소비재 이런 영역 간의 탈동조화 현상이 두드러지게 전개됐던 것이 올해의 모습이지 않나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표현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예. 예.
가난한 사람들을 속이는 정부의 그 뭐라 그럴까 착시 현상을 위한 그런 그 미국 정부에서 만든 거니까 예, 그런 거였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왜냐면 가난한 사람들은 어 물가 영, 일 퍼센트 올랐네, 영 점 몇 프로네, 마이너스네 그렇게 생각하지만 실제적으로 모든 물가를 합쳐놓고 보면은 엄청나게 뛰어 부자는 더 부자가 돼가고 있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고 있고 이런 게 확 드러나니까.
네. 아. 어, 네. 네. 어쩌면 처음에 그런 지표라는 것을 만들 때 그런 의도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역사학자가 아니어가지고 <laughs> 좀 잘 모르겠습니다만, 처음에 만들 때 그런 의도를 반영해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계산하기 위한 지표, 어, 목록에 그런 것들을 뺐을 수도 있겠죠. 예. 그러나 그거 자체를 지금 상황에 의심하고 싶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소비자 물가 지수라는 것이 어, 작년, 재작년에 만든 게 아니고 수년간 계속 유지되어 왔던, 일괄적으로 유지되어 왔던, 예를 들어서 이천십팔 년의 지표와 이천이십 년의 지표가 구성이 달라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 자체를 의심하고 싶은 생각은 개인적으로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러한 현상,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분리를 해서 생각한다 하더라도 전체로 봤을 때 발생하는 여러 현상들의 부작용을 생각했을 때, 예, 우리에게 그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는 모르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인 거죠.
네. 아, 네. 너무 좋은 말씀 주셨고요. 소위 이천이십 년 한 해는 디플레이션을 걱정했습니다. 마이너스 물가도 기록했고 국제 유가도 선물시장에서 마이너스를 기록한, 역사상 이런 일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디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있었었는데, 근데 오히려 자산 가치는 크게 상승하면서 서민들은 죽고 소위 자산가들은 오히려 웃는, 예, 예.
그렇죠. 지금 뭐 대주주들은 엄청 자산 상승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동차 매출이 작년보다 늘었고, 또 백화점에서 사치제 품목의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 급증한 것은 어차피 자산가들이 사는 그런 품목들은 더 늘어난 거기도 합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웃픈 이야기인데요. 아, 그런 면에서 제가 뭐 물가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하나 있습니다. 그게 제가, 어, 이천십이 년이었던 것 같아요. 이천십삼 년인가? 이때 당시 현대경제연구원에서 식탁물가라는 그 보고서를 낸 적이 있어요. 그거 구글에 검색하면 나오면 식탁물가 김광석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 <laughs> 근데 그게 뭐냐면요. 물가상승률 자체는 마이너스고 너무 하락하니까 서민들은 체감하는 물가가 엄청나게 높은데, 근데 이게 물가상승률 자체가 이 현실 경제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체감 물가 지표를 따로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를 어, 뭐, 거, 뭐 거부하거나 이런 뜻은 아니고요. 소비자 물가 지수도 있어야 되겠지만, 왜냐하면 추세를 봐야 되니까. 그러나 체감 물가 지표를 만들어서 현실 경제, 특히 저소득층이 느끼는 그런 물가 지표를 만들어서 현실 경제를 정말 제대로 이해해야만 그에 걸맞는 정책이 만들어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심각하게 생각하고 빨리 뭔가 대책을 만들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식탁 물가라는 표현을 썼고요. 소위 체감 물가 지표들을 더 개발해서 어, 현실 물가 지표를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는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난주죠. 어, 아이엠에프에서 어, 오랜만에 경제전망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세계 경제를 진단했는데 디플레이션을 지난 사월, 유월까지만 해도 걱정했었어요. 가장 화두가 디플레이션이었는데 그나마 디플레이션 문제는 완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세계 경제 회복 속도를 보면 제가 아마 연중에도 한번 나와서 말씀드렸는데 올해 중에서도 이 분기가 저점이라고 어, 그거 말씀드렸는데 실제 그랬고요.
네.
이 분기 저점이고 삼 분기, 사 분기 회복되는 국면이고요. 어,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정말 반가운 소식은 최근 지표죠. 구월 수출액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처음 플러스로 반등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래도 어, 뚜렷한 회복은 아니지만 어, 아이엠에프의 표현을 의지하자면 어, 길고 험난한 오르막. 어, 그래도 어쨌든 오르막이라는 거, 그 오르막을 가고 있다.
음.
험난하지만 어, 오르막을 가고 있다는 면에서는 어, 긍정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어쨌건 아까 말씀하셨던 그 뭐죠? 그 자영업자들, 그다음에 이제 저소득층 이런 분들의 어떤 그 가정경제 상황은 정말 최악으로 가고 있는 거겠죠.
네. 예. 네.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또 그 이전에 이미 폭등했던 이 자산 가격들의 버블, 버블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네.
하여튼 이 상승.
네.
그래서 뭐 부동산 가격이 됐든 뭐가 됐든 이런 것들에서 오는 가지지 못한 분들의 어떤 박탈감, 예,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어, 요소가 돼서 어떤 어려운 어떤 경제 상황이 됐을 때 어, 부동산 가격에 어떤 식으로 앞으로 뭔가 하락하게 될 것이냐, 뭐 어떤 분은 뭐 진짜 폭락하게 될 것으로 보는 분도 있으니까.
네. 아. 예. 음. 음.
근데 어떤 분은 또 이렇게 계속 상승 기조를 유지할 것이다, 이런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전반적으로 다 했을 때 우리가 좀 결론적으로 얘기했을 때 우리 김광석 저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예. 예. 네. 아, 예.
방향성을.
저는 뭐 경제전망 책에 늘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아직까지는 다 맞췄습니다.
<laughs> 그래요?
다 맞췄는데, 예.
음.
이천이십 년에는 주택 사세요라고 해놨고요. 십구 년 전망 때는 사지 마세요라고 했습니다. 십구 년, 왜냐면 제가 뭐냐면 이거는 뭐가 정확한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중장기적으로 부동산 가격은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아, 왜냐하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음.
아, 짜장면 가격이 사십 년 전에 얼마였습니까?
하여튼 쌌죠.
쌌죠. 오백 원. 지금 짜장면 가격이 오천 원이에요. 짜장면에 투자할 걸. 짜장면의 보존기간이 백 년이라면.
음.
근데 부동산 가격을 보면 지금 짜장면의 가치가 오른 게 아니라 돈의 가치가 떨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인 부동산 가치는 계속 올라갈 거라고 보는 게 제 믿음입니다. 개인적으로. 다만 저는 이제 매년 내년 경제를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올라가는 상승세 속에서 플럭추에이션은 항상 있다.
그 변동성.
예, 십구 년에는 떨어지고 이십 년에는 올랐거든요. 이십일 년에는 떨어지는 기조로 저는, 어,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는 그 대표적인 이유가 일단 첫 번째, 상용 건물 시장은 예, 자영업자들의 폐업 때문에 공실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아, 대기업이나 중소, 중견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재택근무를 활용하는, 어, 경영 시스템을 도입해 나가면서 오피스 공간을 줄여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공실은 계속 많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용 건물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 안 좋습니다. 이제 그럼 주택 시장은 어떨까라는 건데, 주택 시장은 이미 대출 규제 때문에 주택을 전환할 의지를 끊어놨고요. 첫 번째. 아, 두 번째는 소위 법인과 다주택자들에게 이 주택 이상을 허용하지 않는 거죠. 규제를 많이 하면서. 그래서 이미 법인과 다주택자를 중심으로 매물이 쏟아지고 있어요. 단 이런 것들이 반영된 모습이 매수 우위 지수라고 있습니다. 매수 우위. 매도세가 강하냐 매수세가 강하냐. 그러니까 항상 가격을 전망할 때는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선행 변수를 봐야 될 텐데, 그 선행 변수는 두 가지 묶음입니다. 수요 측 요인, 공급 측 요인. 그럼 수요에 뭐가 영향을 미치나 변수들이 있고, 공급에 뭐가 영향을 미치나 변수들이 있는데, 이게 수요 측 요인, 공급 측 요인을 다 보면은 어쨌든 매도세가 더 강하게 연결돼요. 아, 그러나 이런 불확실한 상황에서 수요하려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이 조정될 수밖에 없고, 또 다른 중요한 지표가 미분양 주택인데요. 수도권을 중심으로 매매 가격이 상승했다면 미분양 주택이 조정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수도권에. 그런 면에서 이제 조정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그 포스트 코로나 이천이십일 년 경제 전망 책의 저자이신, 어, 김광석 저자님과 함께 경제 전반의 상황들에 대해서, 어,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현상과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네, 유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